디모데후서 3장 1절부터 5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자, 오늘은 특별한 주일입니다. 주보에 기록된 대로 웨슬리 회심 287주년 기념주일. 웨슬리 이름을 아마 처음 듣는 분도 계실 거예요. 우리가 이제 감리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니까요. 우리 감리교회가 어떻게 시작이 됐는가, 아마 여러분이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또 잘 모르시는 분도 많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 감리교회는 웨슬리 목사님에 의해서 설립된 교회입니다. 근데 어떻게 오늘에 이르렀을까요? 존 웨슬리 목사님은 1703년에 태어나셔서 1791년까지 사신, 그러면은 88세, 300년 전에 88세를 살았다는 것은 아주 장수한 거죠. 또 1703년이면 18세기에 시작할 때이고요, 1791년이면 18세기가 끝날 무렵입니다. 그리 보면 웨슬리 목사님은 오롯이 18세기를 살아오신 분이라 할 수 있죠. 또 이 웨슬리 목사님은 어머니 수산나가 19명을 출산을 했는데 그 중에 15번째로 태어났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낳았을까요? 그 당시는 영아 사망률이 높았기 때문에 그 중에 절반은 아이 쪽에 죽었다고 이제 기록이 돼 있죠. 근데 그 중에 존 웨슬리 목사님과 동생 찰스 웨슬리 목사님, 찰스 웨슬리는 19남매 중에서 18번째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존 웨슬리, 찰스 웨슬리 두 형제에 의해서 우리 감리교회에 또 오늘날까지 엄청난 영향력을 미쳤고, 또 찰스 웨슬리는 아주 음악적 재능이 있어서 찬송가 가사를 아주 수천 곡을 썼어요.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에도 찰스 웨슬리의 작사가 13곡이 들어있습니다. 그만큼 이 감리교회는 찬송에 아주 찬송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죠.
그런데 이 웨슬리, 존 웨슬리는요, 또 아주 명석해서 당시 옥스포드 대학, 지금도 명문이지만 그 옥스포드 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또 아주 남달리 사명을 가지고 또 아버지여서 그도 목회자로서의 소양을 다 갖췄죠. 그리고 정말 자신감을 가지고 목회를 했지만은 또 많은 실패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의 나이 33살 때에는 영국에서 대서양을 건너 당시 식민지였던 미국의 조지아주라고 하는 곳에 선교를 가기도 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2년여 동안 그곳에 있으면서 많은 실패와 아픔을 겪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1738년 미국에서 영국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 대서양을 두 번 횡단하는 동안에 그가 겪었던 것은 그 대서양의 심한 폭풍우를 겪으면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었어요. 그런데 그 배 안에서 자기는 두려워서 어쩔 줄 모르는 때 어딘가에서 찬송 소리가 들린 것이죠. 그때 거기에는 체코에 있는 모라비안이란 지역, 그들은 경건주의자들이었어요. 그 모라비안 교도들이 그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께 찬송을 부르면서 얼굴이 너무 평안한 거예요. 그때 웨슬리가 충격을 받습니다. 나는 목사인데 평신도인 저들은 이 위기 속에서 저렇게 평안한데 나는 왜 목사로서 이렇게 두려울까? 구원의 확신이 없는 자신에 대해서 아주 자책감을 가진 거예요. 그리고 1738년 5월 24일, 공교롭게도 어제가 5월 24일이에요. 이날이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이 웨슬리는 그날 런던에 있는 올더스게이트라고 하는 그 거리에 그 모라비안들, 경건주의자들이 모이는 집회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 그 모라비안 교도 중에 한 평신도가 로마서, 그것도 성경이 아니라 로마서를 해석한 주석을 읽는데 마음이 뜨거워짐을 느낀 거예요. 그게 얼마나 강렬하게 느껴졌는가? 그의 그날 일기에는 1738년 5월 24일 일기에 그날 밤 8시 45분 시간까지 기록해놨어요. 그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그때부터 마음이 평안해지고 구원의 확신을 얻게 되고요. 이후부터 웨슬리는 완전히 변화된 삶을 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1738년 5월 24일 감리교회는 5월 24일을 중요하게 여기고, 그래서 그 주가, 그 날이 있는 그 주간을 웨슬리 회심 주일로 지키는 거예요. 그로부터 287주년이 됐어요. 이렇게 해서 감리교회가 처음에 이제 존 웨슬리 목사님의 신앙 가운데 이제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가 살았던 18세기 영국은 산업혁명의 시대였습니다. 산업혁명이라는 것은 이전까지만 해도 사람의 손으로 모든 것을 만들다가 기계로 만들게 됐죠. 기계화가 이루어지면서 많은 사람이 이제 실직을 하게 되는 대량 실업의 사태. 그나마 또 공장이 도시에 세워지니까 시골에 있는 사람들이 도시로 또 몰려드는 현상. 또 그 당시에 어린아이들이라든지 부녀자들, 사회적인 약자들을 노동에 착취하는 이런 그 사회의 엄청난 갈등들이 폭발하던 시대. 그럼으로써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부익부라는 것은 부자는 더 부요하게 되고 빈익빈은 가난한 사람 더 가난해지는 현상, 사회적 양극화 현상. 우리도 겪었던 그런 혼란의 시대, 또 여전히 지금 우리는 AI 혁명이라고 하는 인공지능 혁명 시대를 앞두고 그 300년 전에 영국의 그 혼란상, 지금 우리 안에 겪고 있는 불안함 아마 다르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때에 그 주변의 프랑스는요, 그 혼란한 와중에 프랑스 대혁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게 되죠. 그런데 여기는 감리교 혁명, 웨슬리를 중심으로 해서 이 거룩한 운동이 벌어져서 영국은 오히려 피를 흘리지 않고 그 영국이 변화되기 시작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당시 영국은 영국 성공회 신앙이 주를 이루고 있었어요. 성공회는 로마 카톨릭에서 갈라져 나온 영국만의 아주 독특한 신앙이었죠. 네, 그런데 그 성공회는 당시에 기득권층들, 권력을 가진 사람이나 부자들을 위해서 주로 성공회 신앙을 그들을 대변하는 역할. 그에 반하여 이 웨슬리는 사회적인 약자들, 또 방황하는 사람들, 지치고 낙심된 이들, 그들을 위해서 선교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공회에서 그 교권을 가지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웨슬리의 모습이 탐탁치 않은 것이었죠. 그래서 결국은 강단에 설교하는 걸 뺏어버리는 거예요. 박탈을 해서 강단에 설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웨슬리가 포기하지 않습니다. 비록 강단에 서지는 못했지만은 노천에서, 야외에서, 사람들이 모이는 곳, 노동자들이 모이는 곳, 공장이든지 어디든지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몰리면서 거기에서 그들이 변화되기 시작을 한 것이죠. 그때 했던 이 웨슬리의 유명한 말이 강단에 안 세운다고 해서 복음을 못 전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가 나의 교구다, 그렇게 선포하면서 복음을 오히려 더 담대히 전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맨 처음에 존 웨슬리 목사님은 성공회 신부로서 시작했지만은 성공회에서 추출됨으로 인해서 결국은 감리교회가 생겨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만약에 성공회에서 웨슬리 목사님 쫓아내지 않았다면은 그냥 감리교회는 없었을 겁니다. 거기서 쫓겨났기 때문에 감리교회가 생기게 된 거죠. 그런데 우리의 이 신앙의 공동체인 감리교회의 중요한 신앙의 네 기둥은 여러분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좋습니다. 그는 먼저 성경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성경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이성이라는 거예요. 생각하는 능력. 하나님이 주시는 이성의 능력으로 성경에서 지혜를 얻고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을 통해서 이성이 더 깊어지는 거예요. 생각이 깊어지는 것이에요. 여러분, 믿음이 좋은 사람은 생각을 <laughs> 많아지면 안 돼요. 생각이 깊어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성의 능력을 소홀히 여기지 않습니다. 무시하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과 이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더 많이 깨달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초대교회로부터 이어져 온 전통을 중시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 세 가지 성경 이성 전통은 처음에 몸담았던 성공회의 신학의 틀이 요 세 가지예요. 웨슬리는 여기다 하나를 더 추가했어요. 그것이 바로 체험이에요. 성공회와 감리교회의 차이점은 체험이 있느냐 없느냐죠. 왜 웨슬리가 체험을 소중히 여겼을까요? 그도 1738년 5월 24일에 그 체험적인 신앙을 가졌지만은 그가 여전히 귀히 여겼던 것은 복음을 들은 자들이 거룩한 변화, 그를 일컬어서 성화라고 그러죠. 거룩한 변화, 성화로 성화를 체험하는 것. 그래서 감리교회는요, 체험, 그 체험은 거룩한 변화의 체험이에요. 성화를 체험하는 것, 더욱 예수님을 닮아가는 체험, 이게 감리교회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
감리교 신앙의 네 기둥은 성경으로부터 이성과 전통 그리고 체험에 이르기까지, 그 체험 속에서 모든 것들이 신앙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것이 감리교회 신앙의 정체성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오늘 제목처럼 웨슬리는요, 그가 죽기 5년 전, 그러니 1786년 작은 논문을 하나 써요. 감리교회에 대한 고찰이라는 작은 논문 속에 그의 정체성에 대한 우려를 표현한 글이 있어요. 나는 감리교회가 사라진다고 해도 두렵지 않습니다. 내가 진정 두려워하는 것은 감리교회가 경건의 능력 없이 경건의 모양만 지닌 채 죽은 교파로만 존재하게 되는 일입니다. 감리교회 없어지는 거, 그거 두렵지 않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없어지지도 않으면서 경건의 능력을 상실한 가운데 경건의 모양만 남은 죽은 교파가 될까봐 그걸 두려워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감리교회는, 이 감리교회라고 하는 교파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살아있는 신앙을 갖는 게 중요한 거예요. 웨슬리 목사님은 이렇게 죽음을 앞두고도 당신으로부터 시작된 감리교회지만 이후의 감리교회가 경건의 능력을 잃어버린 채 그저 경건의 모양만 남아있을까봐, 그래서 죽은 교파가 될까봐 그를 두려워한 거예요. 지금 교회들은 점점 이런 모양, 이런 경건의 능력을 잃은 경건의 모양만 갖추는 교회들로 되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이 웨슬리 목사님의 우려를 우리는 깊이 새겨야 됩니다. 이 말씀에 집중하다가 바울도 오늘 이 본문에서 보면요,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능력을 상실한 것을 지적하는 내용이 나와요. 오늘 읽은 5절에 보면은 말세에 일어나는 현상 중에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그때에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디모데에게 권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오늘 웨슬리 목사님이 우려했던 것처럼 바울도 말세에 일어나는 현상이 경건의 모양만 남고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경건의 능력을 상실한 시대를 탄식하는 거죠. 그리고 점점 우리는 그러한 시대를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이런 경건의 능력을 상실한 시대의 말세라고 하는 그 고통의 때에 일어나는 현상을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19가지를 지적하는 거예요. 이 19가지가 마지막 경건의 모양만 남는 그 현상이지만, 여기에 처음부터 보면 2절부터 말세에는요, 사람들이 먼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기를 사랑하면 아주 이기적이라는 거죠. 남은 안중에 없어요. 나만 사랑하는 이기적인 인간. 그의 특징은 돈을 사랑하는 거예요. 돈이 최고인 시대. 마지막 시대가 가까울수록 그런 현상이 더 심해지는 거죠. 자랑하며, 현대는 자랑 얼마나 많이 하며, 그래서 교만하고 비방하고 부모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또 아홉 번째로 무정하며, 정이 없어지는 시대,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현대인은 얼마나 사나워요. 조금만 건드리면 폭발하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그 다음에 16번째 조급하며. 특별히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조급합니까? 자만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는 시대. 이게 18번째죠. 마지막 19번째가 경건의 모양만 남는 시대, 경건의 능력 잃어버리는 시대. 바울이 19가지를 지적하는 이 현상이 아마 여러분이 이 얘기를 들으면 아, 이게 지금 오늘 우리 시대하고 너무 흡사하다는 걸 느낄 거예요. 점점 심해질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이 올수록 이 말세, 그래서 고통하는 때를 겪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원인이 어디로부터 올 것인가? 성 어거스틴은요, 하나님이 질서의 하나님인 것처럼 사랑의 질서가 있다는 걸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의 질서라는 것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부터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동물과 식물을 사랑하고 마지막에는 광물, 무생물인 광물. 그건 뭐예요? 여러분 좋아하는 다이아몬드, 금은 이런 거 다 광물이에요. 거기서부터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광물이 뭐냐면 돈입니다. 광물에 오늘 사람들이 제일로 열광하는 게 돈이에요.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이 사랑의 질서가 어떻게 됐을까요? 완전히 뒤집어졌어요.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제일 사랑하는 게 마지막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한다 그랬죠? 돈을 사랑하는 거예요. 첫 번째 그게. 그 다음에 두 번째 뭘 사랑하죠? 식물을 사랑합니다. 식물이 뭐예요? 먹는 게 식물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먹방이 인기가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먹는 거 그냥 다 먹는 데 관심을 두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동물 사랑하는 거 알죠? 요즘 유모차의 애기보다도 개들이 더 많이 타고 다니는 거 알죠? 그 옛날 말씀 말이 요즘은 틀리지 않은 것 같아요. 개팔자 상팔자라는 말이 오늘 이 시대 개들이 웬만한 사람보다도 호사를 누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사람보다 동물이 더 사랑받는 시대예요. 그리고 사람 안중에도 없어요. 하나님은요, 아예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질서를 완전히 뒤집어졌어요. 왜곡됐어요. 역행하는 거예요. 이 마지막의 현상들은 사랑의 질서가 왜곡됨으로부터 나타나는 19가지 현상들이에요. 이러한 가운데 여기서 바울이 그 말한 것은 경건의 능력을 회복하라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4장 8절 바울은 또 디모데에게 강조하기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 약속이 있느니라. 육체의 연단이 영어로 피지컬 트레이닝, 요즘 아이들 PT 받으러 다닌다 그러죠? 그게 피지컬 트레이닝이에요. PT 받는 거예요. PT 받는 건 약간의 유익이 있다는 거죠. 운동을 비롯한 우리의 육체를 단련하는 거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약간 잠시 동안의 유익일 뿐이에요. PT 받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 PT 받으면서 잘 기억하세요. PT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경건의 훈련을 하는 거예요. 트레이닝을 하려면은 경건의 트레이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범사 모든 일에 유익할 뿐만 아니라 금생, 지금 세상, 내생, 다음 세상에도 약속이 있다는 거예요. PT를 받지 말라는 게 아니라 PT보다 더 중요한 거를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육체의 연단보다 경건의 훈련이 우리를 살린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이 경건이라는 말을 참 잘 새기셔야 돼요. 이 신약 성경 헬라어의 경건이라는 단어는요, 유세베이아라는, 유세베이아라는 것은 두 개의 말이 합성어예요. 유, 그는 좋다라는 뜻이 유, 세베이아라는 것은 두렵다, 두려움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유세베이아를 합치면 좋은 두려움이라는 뜻이 경건이에요. 유세베이아예요.
세상에 좋은 두려움이 있어요, 없어요? 좋은 두려움이란 세상에 없습니다. 두려움 자체는 나쁜 거예요. 두렵기 때문에 불안하죠. 좋은 두려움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밖에 없어요. 왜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유세베이아 경건의 두려움 속에는 죄를 이기는 능력이 있어요. 유세베이아 그 경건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세상의 모든 두려움을 이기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죄를 안 짓기 때문에 마음은 오히려 평안해지는 거예요. 세상은 두려우면 불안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세상의 두려움도 이길 뿐만 아니라 마음이 평안해지는 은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경건의 능력이 세상의 두려움을 이기고 마음의 평안함을 늘 지킬 수 있기 때문에 그 경건의 능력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래서 오늘 이 웨슬리 회심 287주년 주일을 통해서 그렇게 웨슬리가 우려했던 것처럼 경건의 모양만 남는 이 껍데기만 남는 시대에 감리교회가 되지 않도록 경건의 능력 안에서 모든 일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바울이 또 그런 곳에서부터 다시 돌아서라고 하는 것처럼, 돌아서라는 게 뭘까요? 돌아서는 하나님을 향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등지게 되면 세상에 이런 말세에 일어나는 고통하는 때를 이길 수가 없어요. 세상의 흐름에 휩쓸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 세상의 흐름으로부터 돌아설 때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 모든 경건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갈 수 있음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88세를 살았던 이 존 웨슬리 목사님은요, 마지막 자기 비문에 남겨놓은 글이 있어요. 그의 마지막 고백이에요. 무엇보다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라. 자기가 살아왔던 모든 것 중에서 the best of all, 모든 것 중에서 베스트, 가장 좋았던 것은 God is with us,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라. 즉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자기는 가장 인생에서 최고였다는 거예요. 베스트였다, 최고였다는 거예요. 이게 감리교의 결론이어야 된단 말이죠. 웨슬리의 후예인 감리교 목사가 이걸 붙잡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또 오늘 우리가 경건의 능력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의 결론은 마지막 임마누엘의 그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께 나의 평생에 제일 좋았던 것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었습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감리교예요. 이것이 오늘 감리교 신앙인 것이에요.
이 모든 것은 웨슬리는 오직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께로부터 온 것처럼 우리는 웨슬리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웨슬리가 따랐던 예수님을 본받을 때에 그 시대를 우려했던 웨슬리, 그러나 점점 이 마지막 때에 고통하는 때에 경건의 능력을 회복해야만 경건의 능력 가운데 세상의 모든 고통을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는 아주 역설적인 것이죠. 시대를 어떻게 관통하고 이길 수 있을까? 그건 다름 아닌 경건의 능력을 회복함으로써만이 이 시대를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귀한 은혜가 오늘 웨슬리 회심 287년이 지난 오늘 우리에게 결심하고 결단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